반갑습니다. 오늘은 독해의 시간은 줄이고 독해의 정확도는 높이기 위한 연습을 소개해 드리려고 합니다. 제가 항상 독해의 핵심으로 말씀드리는 건 별게 없습니다. 독해의 수준이라는 측면에서 보았을 때는 내가 문장 단위 수준의 독해가 부족한지 아니면 단락 및 글 수준의 독해가 부족한지에 대한 파악 및 연습, 그리고 독해의 정도로 보았을 때는 글의 구조 혹은 문장의 구조를 별개로 파악하지 않더라도 의미 이해가 이루어지고 있는가, 아니면 이게 제대로 되지 않았을 때는 구조에 대한 연습을 진행해야 된다. 제가 항상 말씀드리는 건 결국은 이 범주를 벗어나지 않는데요. 오늘 말씀드릴 부분은 단락 및 글 단위에서의 구조 파악. 여러분들이 평상시에 구조독해라는 이름으로 가장 많이 봐왔을 내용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드리려고 합니다. 이십육 년 유월 모의평가 사회문화 지문을 가지고 말씀을 드려볼게요. 오늘은 딱 두 가지 이야기만 드릴 건데요. 첫 번째, 뒤따르는 내용에 대한 예측입니다. 사실 앞으로 어떠한 내용이 이어질 것인가에 대한 예측을 하는 방법은 되게 다양한 것이 있는데, 이번에 사회문화 지문 같은 경우는 이 원칙이라는 것이 무려 세 번이나 글에 나와요. 그래서 이어지는 내용을 예측하는 데 있어서 상당히 수월했거든요. 그래서 이 내용을 한번 좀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우리 원칙이 소개되었습니다. 그러면 당연히 원칙 다음에는 뭐가 소개되는 게 일반적이에요? 예외가 소개되는 것이 일반적이겠죠. 그러면 원칙의 내용과 예외의 내용을 당연히 비교하여 살펴보아야 할 것이고요. 어떤 경우에 예외가 적용되는지, 그리고 그 예외가 적용되는 데 있어서 조건 같은 것은 없는지, 이런 것들을 당연히 위주로 살펴보아야 할 거예요. 지문을 한번 보여드릴게요. 바로 원칙이라는 단어가 눈에 띄죠. 그러면 일단 원칙의 내용을 살펴보는 겁니다. 재산관계에서는 계약으로 권리와 의무가 인정되는 것, 이게 바로 원칙의 내용이죠. 그 다음에 바로 그러나가 나와요. 그러니까 당연히 예외적 상황이 소개되겠구나라는 것을 확인해 볼 수 있어요. 그러면 예외적 상황이 언제냐? 바로 경제적 조건을 달리하는 당사자들, 이 말을 다른 식으로 이야기를 하자면 약자가 존재하는 경우, 이렇게 될 것이고요. 원칙이 계약이라고 했으니까 예외는 계약보다 우선하는 것이 있다겠죠? 그 내용만 찾아주면 됩니다. 바로 법률이 계약보다 우선시한다. 이게 끝이죠. 이런 식으로 앞에서 원칙 그리고 그러나가 나왔기 때문에 앞뒤 내용을 연결해서 우리가 찾아야 되는 정보들을 위주로 찾아준다면 당연히 독해의 정확도도 올라가고 독해의 시간은 줄 수밖에 없겠죠. 그리고 사실 이 뒤에 문장 자체가 이해가 좀 덜 된다 하더라도 반드시 지문을 이해하는 데 있어서 필요한 내용은 우리가 파악하고 넘어갈 수 있다는 장점이 있어요.
하나 더 보여드릴게요. 원칙이라고 또 소개가 되어 있습니다. 그러면 역시 원칙의 내용을 보셔야 되는데요. 임대차고요. 계약으로 정해진다. 그러니까 계약이 원칙인 거예요. 역시 그러면 원칙 이외에 예외 상황이 나오겠죠? 바로 제도 혹은 법이라고 보셔도 될 것 같아요. 이것들이 계약보다 우선된다. 이게 전부죠. 어떤 경우에요? 바로 생활의 근거이거나 생업의 근거인 경우요. 마지막으로 한 번만 더 보여드릴게요. 원칙이라는 말이 또 나와요. 그럼 이번의 원칙은 뭐냐? 바로 분쟁이 발생했을 때의 원칙에 대해서 설명을 하는데요. 재판 절차입니다. 그러면 예외를 찾아줘야 되겠죠? 이번엔 진짜 예외만 찾아볼까요? 분쟁 조정 절차죠. 그러니까 얘가 원칙, 얘가 예외. 뒤에 내용이 매우 매우 길게 되어 있고요. 사실은 이렇게 말고 더 정확하게 이해를 하는 게 맞습니다만 우리가 시간이 좀 부족하다거나 아니면 이 부분이 좀 어려워서 내용이 이해가 잘 안 된다거나 어떠한 일이 있더라도 반드시 파악해야 되는 것은 원칙이 재판 절차라면 예외에 해당하는 것은 분쟁 조정 절차다. 이것을 파악하는 거죠. 그 다음에 단 조건이 나와요. 합의가 이루어져야 된다라는 거. 합의가 이루어져야지만 분쟁 조정 절차가 적용되는 거야. 그러면 합의가 이루어지지 않으면 당연히 재판 절차를 따르겠죠. 그래서 이 내용을 문제로 한번 보여드릴까요? 이게 정답률 오십삼 퍼센트짜리 문제라고 이야기를 하는데요. 제일 마지막 부분을 보시면요. 분쟁을 분쟁 조정 절차로 해결하자고 제안했으나 합의가 이루어지지 않았죠. 합의가 이루어지지 않으면 재판 절차를 따라야 된다 그랬죠. 근데 오 번 선택지에서요. 분쟁 해결 절차를 따른다라는 식으로 소개가 되어 있죠. 그래서 정답은 오 번. 이렇게 되게 쉽게 갈 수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글 전체의 흐름을 이해한다라고 했을 때 항상 말씀드리지만 좀 파악하지 못하고 넘어가도 상관이 없는 것들이 존재를 하고요. 문제를 풀면서 그냥 왔다 갔다 비교만으로 풀어도 되는 내용이 존재를 하고요. 반드시 파악을 하고 기억을 해야 되는 내용이 존재를 하는데 이 글 같은 경우는 앞에서 원칙이 계속 첫 문장으로 소개가 되어 있기 때문에 예외에 해당하는 것들과 관련된 정보는 반드시 기억을 하셔야 되는 것. 그래서 이 오 번 선택지는 읽자마자 어 되게 이상하다라는 생각이 들어주셨어야 합니다. 만약에 이렇게 글을 읽고 계신다면 당연히 독해 시간 상대적으로 짧게 걸릴 것이고 독해의 정확도는 높은 상태겠죠. 이제 두 번째를 보여드릴 건데 글을 읽을 때 이 대응을 맞춘다라는 것은 상당히 중요합니다. 대응을 맞춰야 되는 상황이 여러 가지가 있겠지만 그 중에서도 좁혀지는 화제와 예시를 통한 구체화를 한번 보도록 할 거예요. 보통 이렇게 화제가 좁혀지는 경우에는 동일한 구조를 가지고 있는 경우가 많거든요. 앞에서 살펴봤었던 내용인데요. 이게 첫 번째 단락, 이게 두 번째 단락입니다. 다시 한번 구조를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재산관계에서는 계약이 원칙이다. 이거예요. 두 번째 단락의 첫 문장 한번 보겠습니다. 임대차에서는 계약이 원칙이다. 이렇게 이루어져 있죠. 그러니까 앞에서 재산관계라고 포괄적으로 설명되어 있었던 내용이 다음 단락에서는 그 중에서도 임대차라고 구체화되어 있는 것이 전부예요. 나머지 내용들은 달라지는 게 아무것도 없죠. 앞에서는 경제적 조건을 달리한다. 다른 말로는 약자가 존재한다. 이것이 다음 단락에서는 생활의 근거이다, 생업의 근거이다, 이렇게 바뀌는 거죠. 생활이나 생업의 근거라면 아무래도 얘는 약자 쪽에 해당하겠지요. 그리고 다음에 임차인 보호라고 이야기가 나와 있으니까 이 임차인이 약자에 해당하는 인물이 될 겁니다. 마지막으로 법률이 계약보다 우선이다라고 했죠. 그것이 여기서는 주택임대차 보호법이나 상가건물 임대차 보호법으로 구체화되고 있죠. 어때요? 지금 첫 번째 단락과 두 번째 단락이 결국은 동일한 이야기를 하고 있는 거예요. 첫 번째 단락에서 조금 더 포괄적인 화제로 제시를 했던 내용을 두 번째 단락에서는 조금 더 화제를 좁혀서 이야기했을 뿐. 그러니까 대개 내용은 길게 소개가 되어 있지만 여기서 우리가 중심 내용으로 잡으셔야 되는 것, 앞에서 설명드렸던 원칙과 예외라는 것까지 연결지어서 본다면 여기서 우리가 기억해야 되는 것 진짜 생각보다 적다라는 거 알 수 있죠. 게다가 이 두 번째 단락은 이 다음 내용이 예컨대라고 해서 예시로 나와요. 어, 우리 예시가 나오면 이 내용을 이해시키기 위해서 구체적이고 친숙한 사례를 들은 것이니 두 개의 내용을 대응만 시켜보면 되거든요. 그럼 앞에서 살펴봤던 내용 대응만 시켜보면 되겠죠. 임대차 계약으로 그 내용을 정한다라고 했잖아요. 그래서 그 계약의 내용을 찾아주는 거야. 바로 기간이죠. 임대차 기간을 계약으로 정했어. 어떻게 정했어요? 바로 법에 규정된 최단 존속 기간보다 짧게 정했어. 이렇게 되는 겁니다. 이 뒷부분의 문장 상당히 길고 어렵죠. 최단 존속기간이라는 말도 어렵죠. 근데요, 됐고요. 앞에서 지금 계약의 내용이라고 했으니 우리 그 계약의 내용을 살펴본 겁니다. 임대차 기간을 정하는 데 있어서 최단 존속기간보다 짧게 정했어요. 이게 계약의 내용. 그럼 이게 원칙이지만 이것보다 법이 우선한다가 앞의 내용이었잖아요. 그럼 여기서도 법을 봐야 되겠죠? 바로 최단 존속기간이 보장된다. 이게 예외의 내용에 해당하는 거겠죠. 이런 식으로 예시를 우리가 파악할 수 있다면 역시 여기까지 읽었을 때 그닥 내용이 많지 않다라는 걸 알 수 있어요. 이게 가지문 나지문 이렇게 엮여 있는 지문이고 그러다 보니 상대적으로 지문의 길이가 길어서 아이들이 부담을 많이 느끼는데 사실 전혀 부담을 느낄 만한 정보량이 아니라는 거 충분히 납득하시죠. 근데 이제 이 다음 걸 한번 보세요.
다음에 한편이라는 말이 나와요. 사실 제가 오늘 이것과 관련된 내용은 준비를 안 했는데 우리 표지어가 독해를 해나가는 데 있어서 매우 중요하다는 이야기는 많이 들어보셨죠? 이 한편이라는 말은 화제를 전환하는 표지어예요. 그러니까 화제가 어떻게 전환되는지를 살펴보는 것도 매우 매우 중요한데요. 이 지문에서는 예시 안에서 화제가 전환되고 있어요. 즉 앞에는 이 다섯 줄에 대한 예시로 임대차 기간과 관련된 예시를 보여준 거라면 뒷부분에서는 임대차 종료와 관련된 혹은 임대차의 계약 갱신과 관련된 내용을 보여주는 거죠. 임대차 종료 예정일을 우리가 계약으로 정했대. 근데 지금 예외가 인정된다라는 거죠? 그럼 그 예외만 찾읍시다. 일정 기간 내에 임차인이 갱신 요구권을 행사하는 경우죠. 이 경우에는 어떻다? 임대차 종료 예정일로부터 최단 존속 기간만큼 임대차가 연장된다. 이게 예외의 내용인 거죠. 임대차 종료를 계약으로 정했다 하더라도요. 일정 기간 내에 임차인이 갱신 요구권을 행사하면 계약이 연장된다. 얼마만큼? 최단 존속 기간만큼. 이게 끝이에요. 그러니까 뒷부분의 내용이 너무 어렵다라고 생각하지 않으셔도 되죠. 앞부분의 내용과 대응을 맞춰서 그 내용을 찾아주는 것만으로도 두 번째 단락까지가 되게 쉽게 독해가 된다라는 것을 우리가 확인해 볼 수 있어요. 근데 여기서도 역시 조건이 하나 붙습니다. 이러한 갱신 요구권은 임대차 기간이 정해져 있어야만 인정이 되는 거고요. 또 하나의 조건을 보죠. 만약에 법에 규정된 갱신 거절 사유를 임대인이 증명한다면 이 예외 상황은 적용이 되지 않는다. 이렇게. 그러니까 이 단락 같은 경우는 이 앞에 다섯 줄 같은 경우는 첫 번째 단락의 내용을 그냥 구체화시켜서 다시 반복했을 뿐이고요. 나머지 내용 같은 경우는 예시를 통해서 두 가지 사례를 통해서 이 앞에 내용을 구체화했을 뿐이죠. 그래서 우리가 첫 번째 단락, 두 번째 단락을 읽었는데 이 내용을 다 읽고 나서도 생각보다 정보량이 적다라는 걸 확인해 볼 수 있어요. 이 정도로 정보량이 적다라고 우리가 확인을 했다면 여기까지의 내용을 여러분들이 기억해 주시는 건 크게 무리가 되지 않는다라고 저는 생각을 해요. 마지막으로 예시 한 번만 더 보여드릴게요. 그러니까 이 지문이 상당히 쉽게 쓰여진 지문이라는 거 아시겠죠? 구조 파악을 되게 쉽게 할 수 있도록 만들어준 지문이거든요. 역시 여기서 예컨대가 나옵니다. 그럼 앞에 내용을 보셔야 되는데 소멸했거나 충분하면 필요가 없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러면 우리 임차인을 보호할 필요가 없는 경우에 대해서 두 가지로 소개를 했다라는 것을 알 수 있죠.
첫 번째는 임차인이 임차물을 사용할 권리가 소멸했다. 두 번째는 임차인의 경제력이 충분하다. 어, 사실 임차인의 경제력이 충분하다. 우리 맨 처음에 예외가 존재하는 이유가 뭐 때문이었어요? 바로 경제적 차이 때문이었죠. 약자가 존재한다라는 거. 그러니까 만약에 임차인의 경제력이 충분하다면 그 조건이 충족되지 않는 거야. 앞부분의 내용을 우리가 예외와 원칙으로 제대로 읽을 수 있었다면 사실 이 부분에서의 이 내용도 충분히 이해가 이루어질 수 있는 부분이죠. 어쨌든 그러고 나서 예시가 나오거든요. 그럼 여기서 여러분들이 반드시 해주셔야 되는 게 뭐냐면 앞에서 소개가 된 게 두 개였으므로 뒤에서 소개가 되어 있는 예시는 얘에 해당하는 예시인지 얘에 해당하는 예시인지를 확인하셨어야 된다는 거야. 근데 너무나 고맙게도 여기서 문제를 출제를 했잖아. 그러면 누가 봐도 이거 묻겠다라는 느낌 아닙니까? 게다가 여기서 또한이라는 말이 나오죠. 그러니까 얘는 일 번과 관련된 것, 얘는 이 번과 관련된 것으로 보셔야 돼요. 얘와 관련해서 문제가 바로 출제가 됐죠. 정답이 사 번이었는데 보여드릴 건 일 번이에요. 일 번을 고른 친구들이 이십 퍼센트가량이 되는데 여기서 일 번을 고른 친구들은 이 예시가 앞에서 소개되어 있던 두 가지 내용 중에 무엇에 대한 예시인지를 전혀 고려하지 않았다는 뜻이 되죠. 일 번 선택지를 보시면 경제력이 충분하면이에요. 그러니까 이것은 앞에서 말했던 두 번째 사유고요. 이 경제력이 충분하다 같은 경우는 뒤쪽에 나와 있는 정해진 상한액을 초과하는 경우에 해당하죠. 그러니까 일 번을 골라서는 안 돼요. 이것은 수능이 문제를 출제하는 가장 전통적이고 가장 잘 활용하는 방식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은데, 그러면 답이 사 번이라는데 이 사 번의 내용이 바로 임차물을 사용할 권리가 소멸한 것에 해당합니까? 아니, 이 말이 그대로 소개가 되어 있지 않잖아요 라고 이야기를 한단 말이죠. 그러니까 정답은 일부러 이 말을 그대로 내는 것이 아니라 이 말을 앞에 있었던 이 말과 연결지어서 선택지로 출제를 하는 것이고요. 오답은 일부러 지문에 있는 말을 그대로 출제를 하는 거죠. 그래서 독해가 제대로 이루어져 있지 않다면 일 번을 고르기 쉽도록 만들어준 거예요. 이거는 수능이 되게 즐겨하는 문제 출제 방식이기 때문에 이러한 문제 출제 방식까지도 같이 기억을 해 주셔야 될 것 같아요. 이렇게 오늘은 딱 한 가지의 독해만을 보여드렸어요. 단락 및 글 단위의 구조를 파악하는 훈련. 이 훈련이 제대로 이루어졌을 때 얼마만큼 독해의 속도가 줄 수 있을지, 그 다음에 독해의 정확도가 높아질 수 있을지, 유월 모평에 나온 지문을 토대로 충분히 보여드렸다라고 생각을 해요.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리지만 문장 단위 수준의 독해가 원래는 단락 및 글 단위 수준의 독해보다 우선하는 게 맞습니다. 하지만 단락 및 글 단위의 구조를 파악하는 연습이 분명히 우리에게 부족한 문장 단위 수준의 독해를 보완해주는 측면이 있을 거예요. 여러분이 정말로 지문을 다 읽고 나서 내용이 하나도 기억에 남지 않는다라고 한다면 어떻게 보면 이 부분을 집중적으로 연습해 보시는 것도 나쁘지 않습니다. 특히나 수능이 다소 쉽게 출제가 된다라고 했을 때는 사실 문장 단위 수준의 독해 연습보다 단락 수준의 독해 연습, 특히 이 구조를 파악하는 연습을 해주시는 게 훨씬 도움이 되기는 해요. 내가 문장 단위 수준의 독해를 강조하는 이유는 수능이 어렵게 나왔을 때 이것만으로는 일 등급을 받기가 힘들기 때문에 그렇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지금 내가 일단은 조금 독해의 그 흥미를 좀 늘리고 싶다, <laughs> 독해가 지금 너무 안 돼서 좀 답답하다 라고 한다면 얘를 한 달 정도만 정말 집중적으로 연습해 보세요. 방금 제가 보여드렸던 것처럼. 그리고 이 구조를 파악한 다음에 다시 문장을 읽으면서 아, 이 문장에서 중요 정보가 이거구나, 왜 이게 중요 정보일까? 라고 하면서 문장의 구조를 파악하고 문장의 의미를 이해하는 연습을 해보시는 것도 나쁘지 않아요. 그래서 다시 한번 마지막으로 말씀드립니다. 단락 및 글 단위의 구조를 파악하는 연습을 정말로 한 달만 해보신다라고 해도 지금 독해에 감이 안 잡히는 친구들, 뭐 어떻게 해야 될지를 전혀 모르겠어서 답답한 친구들은 그 방향성이 어느 정도 보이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하고요. 최소한 그래도 이 등급 이상은 받을 수 있지 않을까 생각을 해요. 한 달만 딱 집중적으로 연습해 보시기를 추천드리면서 오늘 영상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